아, 청바지에 어여쁜 아가씨가 부럽네요. 어머 세상에나 기집애가 빤. 잘했어, 잘했어. 상의 좋고 하의 좋고. 어? 아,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아우, 돈도 없나? 아, 뭐야. 쇼핑하러 가야겠다. 어디로? 지구로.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외박하지요. 아, 여행하지요. 가자.
그래. 이리 이리.
야, 노래 잘 노네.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하! 왕복해도 29만 9천 원. 아우, 싸다. 내려, 내려. 5인조, 5인조. 그렇지, 내려, 해라. 뒤로, 뒤로. 아, 호로로. 아, 호로로, 호로로, 호로로. 한 입만. 아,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치킨 먹지요. 닭다 우리를 마이크 삼아 보이지 않니 너의 뒤에 숨어서 먹지요. 어떻게? 호로로. 여기 있어. 안 보이게 숨겼다가 호로로. 아, 일하는 척. 족발을 호로로. 뭐 누가 오면 마치 내 족발이 손님 마냥 와 깜짝 같을 거야. 아, <laughs> 가서 까먹었어. 잘 골랐네. 핫한 것만 골라주는
모바일 쇼핑 지구.
호로로. 앱 깔어 바로.